네, 안녕하세요. 슈퍼맨이 돌아왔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단우와 연우의 아빠 김동현입니다. 네, 인사해볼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예.
연우야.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저희 애들은 이게 프리하게 항상. 다리 올리면 안 돼요. 내리기, 내리기, 내리기.
우리 노는데.
이러면 안 돼. 내렸어? 그럼 연우 똑바로 앉아볼까? 내려서 앉아 똑바로.
또.
앉아볼까? 오케이. 토끼랑 놀자. 다 너무너무 예쁜데, 우리 연우하고 동갑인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민서, 은우도 아마 동갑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2살 친구들끼리 어떻게 놀지 지켜보고 싶었어요.
나 유치원에 은우가 있는데.
유치원에도 은우가 있어? 아빠 친구에 단우 동생도 은우가 있어. 시청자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단우가 가장 자주 하는 말은? 단우 어떤 말이 제일 좋아요?
마귀 말.
마귀를 어디서 저기 유치원에서 <laughs> 배웠어. 어떤 말이 제일 좋아요?
핑크 마귀.
단우가 핑크라는 말 제일 많이 하긴 해요. 핑크. 단우야, 어떤 색이 제일 좋아요?
이코.
이카우가 뭐야? <laughs> 4살 남자아기는 항상 반대로 얘기해요. 단우야, 천사라고 말하면 안 돼?
탄창.
아, 예. 사탕이라고 말하면 안 돼?
탄창.
핑크라고 말하면 안 돼?
핑크.
아빠 사랑해 하지 마.
사랑해.
저만의 육아법입니다. 반대로. <laughs> 예. 단우야, 여기 의자에 똑바로 앉아있으면 안 돼요. <laughs> 예. 왜 그럴까요? 예, 항상 그렇습니다.
아빠 천사 하지 마.
천사.
아.
<laughs> 아, 제일 많이 하는 말 있습니다. Oh my god이.
Oh my God.
맨날 그래요. 연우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이거 뭐예요?
자.
예, 따, 아따, 아따 이 말 제일 많이 해요. 연우는 어떤 동생이야?
김연우.
김연우는 김연우야? 우리 단우에게 연우는 김연우라고 합니다. 연우는 어떤 동생이에요?
탄창.
세아 기억나요? 세아 기억나요? 세아 왜?
냄새는.
냄새나? 냄새 안 나. 괜찮아요. 괜찮아. 까먹은 것 같기도 하고. 세아 기억나요, 단우?
응. 새가 마귀 식구 했는데. 마귀 동생.
그때 재밌게, 너무 재밌게 놀았는데 세아랑 왕래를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예, 만나야죠. 부모는 다 같은 마음일 건데 또 단우랑 연우랑 <laughs> 사이좋게 잘 무럭무럭 잘 크고 밥도 잘 먹고 아프지도 않고 그러면 좋은 거죠. 이런 건 괜찮아요. 이런 거는 아이들이 당연히, 예, 움직이고 울면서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이거 왜 이게 벗겨졌지? 그치?